안녕하세요. 하이리니의 리니입니다. 오랜만에 영상을 찍네요. 제가 오늘은 교보문고 광화문점에 왔어요. 제가 온 이유가 <laughs> 유튜브에 이상한 과자가게 달콤살벌 속마음 레시피라는 책이 오늘 팬사인회를 하신대요. 그래서 오늘 한번 와봤습니다.
와, 그랬군요. 우리 안에 부스 설치되어 있는 쪽에 가볼까요?
네! 인생 첫 팬사인 멀지 되게 멀지 너무 너무.
아, 이거 이 표도 얘기해 주세요.
아까 전에 아침에 이 책 말고도 다른 것들을 많이 받아온 게 있다고 하더라고요. 먼저 책 안에 있던 홀로그램 포토카드도 있었어요.
오, 변하네?
이 책에 나오는 캐릭터와 유튜버 이상한 과자가게 언니
홀로그램 카드가 들어있었어요?
두 개가 교차되는 포토카드인 것 같아요.
또요?
뒷면 이렇게 돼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에는 솜사탕도 같이 주셨어요. 스티커가 붙어있어서 더 귀여웠던 것 같아요.
와. <laughs> 선물 받았군요.
네.
소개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사인 받기 전?
사인 받기 전이에요. 곧 있으면 사인을 받게 될 것 같아요. 한 10분 정도 후면은 사인을 받게 될 것 같아요.
오, 떨려요?
너무 긴장되고 설레요. 네. 유튜브에서 보던 사람을 실제로 만난다는 것이 너무 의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.
오, 긴장돼요.
사진 찍었으니까.
어.
사인을 받고 왔어요. 이 캔디는 사장님께서 직접, 이 사장님께서 만드신 거예요.
언니?
사인도 받고 왔어요.
아, 너무 기분 좋아요?
네. 이상으로 하이린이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